뉴저지 에이치마트에서 장보기 함께해요. 저 오늘 점심에 에이치마트 잠깐 가서 장을 봤는데 맛있는 게 많아요. 가격 한번 구경하고 가세요. 한국 고추는 사 불에 샀고요. 주키니는 이사구. 아, 줄기토마토는 파운드당 이구구고요. 이건 사실 샀다가 내려놨어요. 오이 샀고요. 이사구입니다. 한 개. 그리고 파슬리는 한 단에 이사구. 이거는 이사구. 뭔지 몰라요. 이건 한국산 제주 감귤. 한 팩에, 어, 팩 가격은 아니었고요. 이거는 한 팩에 십구 구. 키위 많이 먹으라 그러네요. 블루베리 너무 좋죠. 항산화에 두 팩 샀습니다. 세일에서. 블랙베리도 샀어요. 이건 요거트에 넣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죠. 아, 쿠마토. 이것 때문에 아까 줄기토마토 내려놓은 거예요. 하나에 이구구라서 두 팩 샀습니다. 당근 항상 먹어야죠. 빼놓지 않고 삽니다. 아, 오크라 한번 먹어보려고요. 위에 좋다고 하네요. 사칠공. 어, 비싸. 어, 콩나물. 이거 라면에 넣어서 먹으면 그렇게 좋다고 하죠. 그래서 두 팩 샀습니다. 네. 어, 두부! 생식용 두부. 저희는 여기 위에다 간장 뿌려서 잘 먹어요. 버섯은 언제 어디서나 필요하니까. 대파 언제 어디서나 필요하니까. 오늘은 닭볶음탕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생닭 샀습니다. 아, 부채살 스테이크는 내일 먹을 거예요. 고기 코너 엄청 크죠? 여기서 진짜 먹을 거 다 있어요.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다 있습니다. 어, 회 코너도 있는데 오늘은 사지 않았고요. 제가 제일 애정하는 과자 코너. 보이는 족족 다 담습니다. 부자처럼 담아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닭다리 과자도 어, 여기 있네요. 과자 좋아해. 건어물 코너를 지나 랍스터를 하나 집었습니다.
아이스크림.
어, 아이스크림 너무 좋아하는데요. 오늘은 샤베트 하나 샀고요.
이거 맛있고 이거 맛
그리고 아, 싫어. 여기 투썸에 아이스크림도 있었어요. 계란 사고요. 점심 도시락 샀어요. 마파두부, 제육, 덮밥, 오므라이스 샀습니다.
오므라이스. 이거 맛있어요.
어, 여기 겉절이 괜찮더라고요.
네, 맛있어요.
그래서 두 팩 샀어요. 없어지기 전에.
소스
고추장 코너를 지나 없는 게 없는 에이치마트 쭉 가서 어, 라면 드디어 찾았습니다.
라면.
라면이 다 떨어졌어요. 기본 신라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저는 진라면 매운맛 제일 좋아해요. 이게 제일 꼬들꼬들하고 맛있더라고요. 요거는 먹고 싶었는데 너무 많이 사서 안 집었어요.
이것도 맛있겠다.
자, 드디어 계산을 하러 갑니다. 얼마냐 정말. 토탈 두 팩 가득해서 백팔십구 불 나왔습니다. 오 불. 조금 비싸.